여러분이 연약함을 느끼실 때는 언제이십니까? 삶을 살면서 저보다도 더 많은 세월을 살아오신 성도님들은 저보다도 더 많이 경험하셨을 것이죠. 요즘 젊은 세대는 어렸을 때부터 이것을 느끼기도 합니다. 긴 학창 시절을 보내고 학교에서 학생으로 꽤나 오랜 시간을 보내고 사회로 나가는 첫 취업의 준비 시간, 그리고 결혼을 준비하려고 가정과 가정의 연합, 혹은 너무나도 비싼 물가, 너무나도 혹독한 저 세상을 보고 자신들의 연약함을 느끼기도 하죠. 이렇게 사람은 무엇인가 벽을 마주하면 연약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람의 연약함은 지금 이 지구 속에 자연의 혹독함 속에서도 느끼기도 하죠. 지구온난화로 매우 더운 여름을 보내고 있는 인류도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더워서 에어컨을 켜고 에어컨이 다시 지구를 덥게 만드는 이 악순환 속에서 우리는 어렸을 때보다도 더 정말로 기후가 많이 바뀌고 있구나. 너무나 더운 여름에 체력조차도 갉아먹히며 우리의 연약함을 느끼고 있죠. 사람은 자연 앞에서도 연약합니다. 모든 시험과 환난 속에서도 연약하지만 자연 앞에서도 연약하죠. 큰 자연을 보고 사람은 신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큰 돌에 빌고 <clears throat> 오래 살아왔던 나무에게도 신이 깃들었다고 여겼죠. 사람은 자연을 보고 무엇인가 느끼고 신을 만들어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이 창조세계 속에선 하나님이 항상 드러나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로마서 1장 20절에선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믿는 우리라면 이 자연을 보고 우리의 연약함을 생각할 수 있는지, 우리는 어디서 어떻게 우리의 연약함을 경험하는지, 그 연약함을 경험했을 때 우리는 신을 볼 수 있는지, 하나님을 볼 수 있는지, 우리는 과연 그 연약함들 속에서 하나님을 보는 묵상을 하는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 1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이 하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19편의 초반 6절까지는 마치 창세기 1장을 압축해 놓은 듯한 하나님의 천지창조를 너무나도 아름다운 문구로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확실한 건 다윗은 꽤나 감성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윗이 고백한 이 노래에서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이 온 천지를 지었다는 것과 그 말씀이 세상 끝까지 있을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 불멸하다라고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에서도 본 이 자연 속 하나님의 창조 속의 세계 속에 있는 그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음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그 자연을 보고 이제 하나님을 보기 시작합니다. 다윗은 이미 하나님을 보고 그 이름을 찬양했듯이 우리는 이 세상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다시 말합니다. 율법으로, 증거로, 교훈으로, 계명으로, 경외하는 도로, 법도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여호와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고 확실하고 지혜롭게 하고 기쁘게 하고 순결하고 정결하며 진실하여 의롭게 하죠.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온 천지를 창조하였고 이 세상에서 이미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무엇보다 먼저 있었기에 우리는 이 세계에서 늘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며 하나님을 기뻐 찬양할 수 있죠. 그리고 그의 말씀은 이제 성경 속에서, 성령 속에서, 성령으로 내 마음의 찬양과 기도와 모든 방법들 속에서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를 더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감사하게 맛있게 먹고 성장합니다. 시편 19편 10절 함께 읽겠습니다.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도 더 달도다. 세상의 모든 만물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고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진실로 양식이 되어서 우리는 이제 그 말씀으로 충분하다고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말이죠. 마태복음 4장 4절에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출애굽하여서 이스라엘을 이끄시던 하나님이 그들의 먹을 것까지도 책임지시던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속 다윗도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로 먹고 자라며 더 하나님을 신뢰하였고 의지하며 그 앞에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는, 다윗은 진실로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아낸 것이죠. 다윗은 이에 대하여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것이 아니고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 있지 않고선 늘 하나님에게서 벗어날 자신임을 알았죠. 그러니 끊임없이 그 앞에, 그 말씀 앞에 나아가야 했습니다. 주야로 그 말씀을 묵상해야 했으며 자신이 그렇지 않고선 자기의 허물을 깨달을 수 없다, 자신이 그것을 할 수 없다 라고 고백하였죠. 시편 19편 12절 함께 읽겠습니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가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드러내고 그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신의 연약함을 마주한 다윗은 이 고백을 해야 했습니다. 오늘 본문 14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나길 원하십니까? 자연 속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나십니까? 예배 속에서, 찬양과 설교 속에서 우리가 읽는 성경을 묵상함을 통하여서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나고 계십니까? 그러면 기뻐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교훈하십니다. 우리를 성장시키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이 아니고선 살아갈 수 없음을 깨닫게 하십니다. 이 말씀을 벗어나면 우리는 갈급할 뿐이며 우리의 허물만 드러날 뿐이죠. 그러니 우리는 모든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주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 정도로 놀라운 수준으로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는 다윗을 볼 수 있죠. 자연에서, 저 산에서, 하늘과 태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였고, 그렇기 때문에 다윗에게 늘 말씀하시던, 교훈하시던 그 말씀으로 자신을 더 하나님께 드리며 오직 말씀 앞에 주야로 묵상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나길 원하십니까? 내 연약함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주하십시오. 그리고 진실로 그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내십시오. 하나님은 그것을 도우시며 함께 하셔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우리의 반석이신 하나님만 바라보며 주야로 그 말씀을 묵상하여 반드시 모든 삶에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